근기는 내가 갖출 만큼 근기가 커지는 거예요. 질량이 커진다 이 말이죠. 근기의 질량은 항상 변합니다. 내가 어느 만큼 뭐를 갖췄냐 따라서 네 근기가 달라지는 거죠. 집착은 무엇이 집착이냐면 무식한 만큼 집착이 생겨요. 집착은 무식한 거다 이 말이죠. 누가 어떤 말을 했다고 나는 이걸 꼭 지킨다라고 딱 무식에 딱 이렇게 못 박힌 거. 이거는 내가 무식한 겁니다. 그거는 의리 있는 게 아니고 무식한 거예요. 언제든지 내한테 맞지 않을 때는 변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자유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자유로워야지 영혼이 묶이면 안 돼. 어떤 사람한테 반했다고 오늘 반해갖고 이렇게 하다가 내일 잘못하면 변하세요. 변해라 이 말이죠. 안 변하면 안 돼. 오늘 친구라고 이렇게 했는데 뭐 이게 뭐 십 년 동안 이랬는데 어, 오늘 내하고는 지금 뭐가 안 맞다? 뭐 맞춰보고 아니면 변해라니까. 나중에 그 친구 탓하지 말고 지금 변해라. 니한테 도움될 때 친구지 도움되지 않을 땐 친구가 아니에요. 아, 그렇다고 어찌 홀뚝 가노? 이게 무식한 겁니다. 내가 빨리 나를 갖추어서 질량을 키워놓으면 그 사람을 도울 수도 있느니라. 네가 거기서 그냥 있으면 그 묶여갖고 너 질량을 못 키우면 저 사람도 도울 수가 없어요. 항상 나를 키우는데 도움을 받으면서 성장하라 이 말이죠. 이제 스승님한테 반해가지고 한 이, 삼 년 가다가 보니까 한, 한 삼 개월 가다 보니까 뭐가 아니야. 아니면 빨리 내한테서 벗어나야지 니한테 득되는 거지. 내한테 매이면 안 되는 거죠. 그게 집착입니다. 우리가 기독교 갔다가 불교 갔다가 그래도 이십, 삼십 년 동안 내가 어, 믿고 온 건데 어떻게 안 믿느냐고. 그러니까 오늘날에 그렇게 힘들게 사는 거예요. 내한테 도움되면 거기서 도움을 받고 여기서 지금 도움이 안 될 때는 얼른 떠나라. 그리고 다른 데서 또 도움 받아서 나는 이 사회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내 자신을 갖추어서 우뚝 서서 별이 되어서 만 중생한테 빛을 주는 자가 되었을 때, 그럴 때 네 존재가 있는 겁니다. 이게 사회를 위하는 거고 인류를 위하는 거예요. 내가 어디 한 군데 집착하고 있는 것은 너가 아직까지 질량이 모자라서 그게 머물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무식한 소치입니다. 근기는 항상 변하니까 내가 근기가 좋아질락 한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고 네가 어느 지식을 갖췄느냐, 어떤 질량의 지식을 갖췄느냐, 네 근기가 변해. 근기는 항상 자라는 거예요. 머물러 있지 않는다 이 말이죠. 내한테 어떤 질량의 지식을 주지 않을 때, 일용할 양식을 받아먹지 못했을 때 멈추게 되는 거예요. 시대는 자꾸 진화하고 인류는 팽창하고 우주는 팽창하는데 나는 그 자리에 머물고 있다면 이때는 갈수록 무식해지는 겁니다. 우주가 팽창을 조금씩 할 때는 괜찮았는데 지금은 우주가 급팽창 시대입니다. 우리 은하도 우주 속에 있는 은하예요. 우리 지구도 그 속에 있는 지구라니까. 그 안에 사는 인간도 지금 급팽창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이 지식의 질량이 과거에 머물고 있다 이 말이죠. 상식에 묶여가지고 질량이 변하지 않고 있다. 인류는 지금 상식 속에 살고 있어요. 상식이 뭔지를 조금 바르게 알아놓는 게 좋습니다. 이 상식이라는 것은 이 사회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논리들을 꺼내가지고 이걸 잘 만지면서 지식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 지식이 성장을 해가지고 여기서 상식에 들어가는 거예요. 논리의 지식이 상식을 빚는다. 이 말이에요. 상식 속에 들어가면 지식의 최고의 지식인이 되는 거죠. 그 안에 들어가면 좋기는 한데 최고의 자리에 올라오니까 지식인 중에 지식인들이 되니까. 그래서 지금 인류가 상식이 통하는 시대를 이야기하잖아요. 들어가는 대신에 여기서 나오지를 못하고 갇혀버린다라는 사실이거든요. 지금 인류는 상식에 갇혀 있습니다. 우리 선진국의 상식을 언제 마련했느냐면 한 삼십 년 전부터 상식을 마련했어요. 모든 지식을 상식으로 정리하기 시작을 했다 이 말이죠. 그래 이십 년 전까지 상식 정리가 끝났어요. 이렇게 이십 년 전에 상식을 빚어놓은 이 상식으로 지금 우리는 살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못 벗어납니다. 이제 지식인들이 상식에 갇혀버렸다 이 말이죠. 그래갖고 우리 아이들도 지금 상식을 전하고 있는 거예요. 주입시키고 있는 주입식 지금 교육을 시키고 있다. 이 두뇌가 안 돌아갑니다. 인류는 그래서 멈추고 있는 거예요. 요 상식 속에서 우리는 벗어나야 되는데 못 벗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 상식은 진리가 아니면은 깰 수가 없는 게 상식이에요. 질량의 지식으로 안 주면 상식은 절대 안 깨진다 이 말이죠. 이 사람이 법문하는 것이 진리가 틀림없다면 너희들 상식은 다 무너진다. 인류의 최고의 지식인들이 이 상식 속에 갇혀있는 너희들이 전부 다 이것이 상식이 무너지고 이제부터 새로운 패러다임이 생긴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신지식인입니다. 신지식인들이 발상하는 것은 신패러다임이라 해야 돼. 구패러다임 가지고는 세상에 빛이 날 수가 없다. 같이 움켜가 살 수는 있어도 새로운 빛은 안 된다. 상식이 안 무너지면 지혜가 안 나옵니다. 상식 속에서는 절대 지혜가 발휘될 수 없고 새로운 진리를 얻었을 때 상식이 무너지면 지혜가 나오는 거예요. 앞으로 미래는 지혜로 사는 시대지 상식은 내한테 참고가 되는 것이고 지혜를 열어서 인류를 이끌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홍익 인간들입니다. 새로운 길을 열어라 이 말이죠. 새로운 눈을 떠라. 그래야 오늘날에 진짜로 인류를 끌고 갈 지식인들이 되는 겁니다. 집착은 아주 무식의 소지다. 집착 떨지 마라 그러잖아요. 어, 집착은 나쁜 거예요. 아, 이거는 안 좋지만 무식하니까 집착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외적인 것이.